오늘은 내가 세나를 사지 않은 이유를 말하려고 한다. 저번 영상이 생각보다 반응이 괜찮아서 정말로 여러 곳에 협찬 문의가 들어왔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하고 싶은 모델은 렉신 G16이다. 블루투스계의 혁신일지 아니면 병신. 첫인상은 패키지로부터 결정된다. 여태까지 블루투스 패키지 중에 가장 신경을 많이 썼다. 식상한 블랙, 화이트를 벗어나 그레이 바탕에 가까운 제품 사진이 후가공 처리로 되어 있다. 제품 오픈은 깔끔하게 슬라이드 형식으로 되어 있다. 마치 아이패드를 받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간지나는 렉신 G16을 착용한 라이더의 사진이 시선을 사로잡는다. 열자마자 제품과 액세서리 파트로 깔끔하게 나눠져 있다. 이런 세심한 배려가 기분이 좋고 퀄리티가 올라가는 것이다. 액세서리는 당연히 풀 페이스용과 오픈 페이스용 마이크 2개, C타입 케이블, 이어폰 패드, 클램프 키트 등 소소하게 들어있다. 제일 좋았던 점은 마이크 고정 클립을 준다는 것이었다. 설명서가 왜 이렇게 두꺼운가 했더니 미국, 독일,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각각의 언어로 매뉴얼이 있지만 우리나라 버전은 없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블루투스 특성상 매뉴얼이 필요 없을 정도로 간단하고 조작이 쉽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다. 조만간 한국어 성우도 이미 녹음이 완료되었고 매뉴얼도 새로 제작한다고 한다. 아무튼 대망의 본체를 살펴봤다. 확실히 다른 블루투스 제품처럼 블레이드 형태의 날카로운 느낌보다 어릴 때 강가에서 던지고 놀던 조약돌 느낌이 강했다. 이걸로 물수제비를 뜨면 제일 좋았던 게 무난하고 깔끔한 all black이다. 개인적으로 블루투스의 색상 포인트가 들어간다는 건 다양한 헬멧 고유의 색상에 어지럽힐 뿐이었다. 전면에 볼륨 버튼, 인터컴 버튼, 전원 버튼이 각각 안쪽에 자리 잡혀있다. 볼륨 버튼을 이렇게 배치하니까 신선하고 마치 닌텐도 게임 방향키 같아서 보기엔 좋았으나 직렬 배치보단 아무래도 볼륨 버튼은 병렬 배치가 누르기 편하다. 터치감은 아무래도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조금 세게 눌러야 되고 제일 많이 쓰고 중요한 전원 버튼이 크기를 작게 만들었기 때문에 빠르게 습관적으로 누르기엔 쉽지 않다. 적응하는데도 1시간 정도 소요가 됐다. 1시간 뒤에는 조금씩 적응이 되었다. 일단 디자인과 터치감은 앞서 말한 것과 같이 경쟁사의 제품보다는 점수를 높게 줄 수는 없을 것 같다. 스펙을 한번 따져보자.
블루투스 5.0 16명 동시대화 최고의 음질 노이즈 캔슬링.
G16이 밀고 있는 키워드이다. 5.0은 이제 블루투스의 고급 사양에서는 필수로 자리 잡았다. 점점 비모토의 설자리가 낮아지는 것처럼 느껴졌다. 가공 코일을 채용하여 혁신적인 설계에 뛰어난 음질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마일러 진동판을 사용했다고 한다. 제품의 주파수를 넓히고 고주파 진동 시 왜곡을 줄여 저음에서 자연스럽고 청량한 고음을 선사한다고 한다. 뭔 소린지 잘 모르겠고 일단 들어보자. 아마도 블루투스 리뷰하는 사람들 중에 대부분은 나름대로 쓸만한, 이 정도면 괜찮은 음질이라고 밖에 설명을 못할 것이다. 나는 최대한 간결하고 알아듣기 쉽게 설명하고 싶다. 첫 번째, 고음. 고음을 테스트하기 위해 고음 장인 김명기 선생님의 3옥타브 파의 Say Yes를 들어보았다.
깔끔하게 들렸다. 고음을 내지른다고 해서 찢어지지 않았다. 일단 만족. 저음은 다소 약한 편이었으나 쉽게 말해 콘서트장 세팅으로 되어 있다고 보면 된다. 전체적으로 공간감이 있었으며 밸런스가 아주 좋았다. 두 번째, noise canceling. 사실상 A 제품과 S 제품도 뛰어나지만 noise canceling 자체가 주변의 시끄러운 소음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렉신은 noise cancelling도 안정적으로 걸러주는 것 같았다. 오히려 상대방의 숨소리, 감정선이 느껴질 정도로 잘 들렸다. 비모토도 그렇고 여타 다른 제품들도 그렇고 한두 번씩은 잡음이 들리고 통화 연결 시 갑자기 볼륨이 커지거나 하는 사소한 오류가 있었는데 이런 현상은 아직까지 발견하지 못했다. 오히려 안정적이다라는 말밖에 할 수 없을 정도로 기대 이상으로 선입견이 사라진다. 동시에 세나가 더 이상 할 말을 잃은 듯 보였다. IP67 방수가 들어있고 모든 마개는 고무 패킹으로 닫을 수 있다. 신기했던 건 충전 포트가 밑에 있었고 기본으로 제공하는 C타입 충전기가 커브드형이라서 단선 문제까지도 신경을 써준 모습이다. 별거 아니지만 또 여기서 감동적이다. 이제 점점 마이크로 5핀이 사라지고 C타입으로 변경되는 추세이다. G16의 killing point, 제일 재밌는 점은 비상등 기능과 music share이다. 일단은 비상등 기능이 은근히 대박인데 이름은 비상등이라지만 확실히 자주 쓰일 것 같고 유용한 기능이다. 야간 라이딩 시에 조난당했을 때 비상등을 켜서 나의 위치를 알릴 수도 있고 탑박스의 중요한 물건을 찾을 때에도 아주 좋을 것 같다. 하지만 라이딩 시에는 안전을 위해서 켜지 않는 것을 추천한다. 아무튼 이 기능은 정말 아이디어가 좋다라고 볼 수 있다. 이제 핸드폰이 아닌 블루투스로 하는 시대가 온 것이다. 두 번째, 음악 공유. 이건 렉신 두 대로 아마 인터컴 기능을 하면서 음악을 공유할 수 있다고는 하는데 썸을 타는 그녀에게 나의 음악적 취향을 공유함으로써 연애로 발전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이론적인 계산이 나온다. 배터리는 조금 아쉽다. 800이면 기존 비모토 850보다 50 정도 모자란 수치이지만 적은 것은 아니다. 그러나 배터리 효율을 높였다라고 하는데 이건 믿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모르겠고, 아무튼 15시간 통화, 350분의 대기시간, 18시간 음악 재생을 누릴 수 있다고 되어 있다. 라디오 기능이 있는 건 블루투스가 가끔씩 보였었는데 이 기능도 솔직히 없으면 서운한 부분이다. 매일 지겨운 노래만 듣고 전화할 사람도 없고 외로움에 사무친 이들에게 DJ의 위로의 한마디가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 결론은 렉신 G16은 애매한 가격대의 조약돌 디자인, 해자 패키지와 해자 구성, 라이더의 마음을 이해한 몇 가지 배려 등 제일 좋은 건 역시나 후레쉬 기능이었다. 나도 모르게 켜보게 된다. 렉신은 혁신이 될 수 있었지만 아직까진 모르겠다. 일단 고급형 사양이고 동급 대비 가격이 너무 아쉽다. 하지만 높은 완성도와 안전성은 타 브랜드에 비해서 월등하다. 결론은 이제 세나는 왕세자 자리에서 그만 물러날 때가 된 것 같다.